1차 조사는 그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책상에 앉아서 그렇게 컴퓨터를 보고 1차 조사를 하시는데 거기서 끝내시면 안 되는 이유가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허위 매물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아니 이렇게 좋은 집에 이렇게 싼 물건이 있어? 라고 하면서 난 쉐어하우스 못 넣겠는데 수익이 안 나오겠는데 걱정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돼 있는데요. 실제로 현장 조사를 나가면은 반전이 일어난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저도 부동산 중개업을 오랫동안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화가 와야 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미끼 상품이라고 소위 해서 물건들을 올려놔요. 그래서 물건들이 좋은 것들을 올려놓고 전화가 오면 시작돼야 되기 때문에 현장을 꼭 한번 가보셔야 되고요. 뭐 현장을 가보면은 조금 다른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직접 보셔야 아, 요 정도 수준이면은 이 금액이고 요 정도 수준이면 이 금액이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반드시 현장 조사를 하셔야 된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현장 조사를 할게요. 부동산에 가실 거고요. 부동산에 가셔서 여쭤보실 때 10평짜리 이하로 집을 보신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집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할 때하고 내가 집을 구한다라고 할 때하고 물건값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집을 구하는 걸로 하셔야 돼요. 내가 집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laughs> 우선은 집을 구하신다고 반드시 말씀을 하셔서 집을 구하셔야 되고 그렇게 시세를 조사하셔야지만 제대로 된 수요자 입장에서 봤던 물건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모셔갖고 현장 방문을 하시면은 요것도 최소한 2, 3일 정도 시간을 두시고 5개에서 10개 정도 보실 수 있으면 베스트입니다. 저는 이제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은 경험이 좀 적을 수도 있고 경험치가 저만큼 있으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직접 가셔서 보셔야지만 판단하실 수 있는 눈높이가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불가피하지만 직접 다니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요. 부동산에 가서 시세를 알아보시면은 이렇게 여쭤보게 될 거예요. 10평짜리 원룸을 구하려고 하는데 얼마예요? 월세가 얼마예요? 하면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가 55만 원입니다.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45만 원이에요. 이렇게 부동산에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고민하셔야 될 게 보증금하고 월세가 있는데 실제로 이 집과 이 집을 계산을 하려면은 어떤 게 비싼 건지 싼지 알려면은 요거 환산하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건데 요거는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보증금 곱하기 환산율 하면 환산액이 나오고 환산액을 12달로 나누면 월세금이 나와요. 조금 표현이 어려워서 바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전용 면적 대략 7평 정도의 원룸의 평면일 겁니다.
대부분 이렇게 1인 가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게 더 작아지고 있어서 5평에서 6평 실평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요 공간이 조금 더 생략이 되고 침대가 더 가까워지거든요. 여하튼 요게 7평 서울 시내 평균적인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대부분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55만 원 정도가 보통의 시세입니다. 더 비싼 것도 있고 더 싼 것도 있어요. 강남에서는 이런 거는 100에서 120만 원 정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강남은 우선은 뺄게요. 강남은 빼고 서울 시내 이내 평균적인 거를 봤을 때 이렇게 되는데요. 요거 보증금 환산율 아까 말씀드렸죠. 보증금에서 환산 비율을 빼면 나누게 되면은 곱하기를 하면은 금액이 나온다고 했는데 요거 한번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2018년 기준 보증금 환산율이 4.8%가 평균이에요. 요것도 동네마다 다릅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보증금이 1,000만 원이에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가 55만 원인데 보증금 1,000만 원을 월세 환산율의 4.8%를 치고 곱하기를 하고 12개월로 나누면은 월 4만 원짜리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55만 원짜리의 이 원룸은 보증금 1,000만 원을 월세로 환산을 시키게 되면은 4만 원을 추구한 59만 원짜리 월세집이란 뜻이에요. 이거 계산을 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비교가 됩니다. 왜냐면은 보증금 2,000에 40하고 보증금 1,000에 50하고 어떤 게 더 싸고 비싼 건지 계산을 알 수가 없잖아요. 똑같은 조건인데 보증금만 바뀌고 월세가 바뀐 거거든요. 요 환산율을 똑같이 적용을 하게 되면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집은 59만 원짜리라고 언급을 했었는데 그러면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서울 시내 평균적인 원룸 같은 경우 5평에서 6평 정도 내지는 7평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데요. 1인 거주자들이 살고 있는 집 평균 월세 금액은 59만 원이라는 겁니다. 내가 집을 구할 때 근처의 집들 1인 가구들이 살고 있는 평균이 얼마인지 반드시 조사를 제가 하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이것도 귀찮아 하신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는 기억을 해 놓으세요. 이것도 어려우시면 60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잊지는 않으실 겁니다.